지금부터 선생님과 함께 해안선이 다시 시작. 지금부터 선생님과 함께 왜 동해안의 해안선은 단조롭고 남해안과 서해안의 해안선은 복잡하게 나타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안선을 이해하려면요, 산맥을 다시 복습해야 합니다. 자, 선, 선생님이 산맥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태백산맥이 있었고요. 그리고 소백산에서 시작해 지리산에서 끝나는 소백산맥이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높은 산맥 이외에도요, 우리나라에는 이 방향으로, 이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산맥에서 다시 연결된 산맥들이 존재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자, 그리고 또 하나 알아야 될 것은요, 예전의 우리나라는요, 지금보다 더 땅덩어리가 넓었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바다가 지금보다 얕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바닷물이 지금보다 빠진다면 우리나라의 땅의 넓이는 지금보다 이만큼 더 넓다고 생각하면 될 것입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그릴게요. 자, 혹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있나요? 선생님, 왜 황해는 이만큼 넓게 땅을 더 그리고 동해는 이렇게 좁게 그리나요? 동해는 황해보다 훨씬 더 수심이 깊습니다. 그래서 물이 빠지더라도 땅이 많이 드러나지 않을 거고요. 그리고 황해는, 황해와 남해는 동해에 비해서 수심이 얕기 때문에 물이 빠지면 훨씬 더 넓은 땅이 드러나게 됩니다. 자, 선생님이 해안선을 이해하려면 산맥을 이해해야 한다고 했죠? 자, 산맥을 따라서 우리 산의 모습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이런 산이 계속 이어지겠죠. 그리고 점점 점점 낮아지지만 이런 산들이 이렇게 이곳이 땅이었다면 이렇게 이어져 있었을 것입니다. 여기 산맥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산맥이 이어져서 지금의 바다까지 있었을 거예요. 이렇게 이어져 있었겠죠. 또요. 네, 여기에 있는 이 산맥에서의 산도 점점 점점 높이는 낮아졌겠지만 이런 식으로 산맥이 지금의 바다인 곳까지 이어져 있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산맥을 따라서 이렇게 산이 이어져 있었겠죠. 자, 그럼 여기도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네. 지금은 바닷물의 높이가 높아져서 바다가 되었지만 그 예전에는 이렇게 산맥을 따라서 산이 이어진 곳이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도 이렇게 산들이 이어져 있었겠죠. 자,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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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이 이어져서 나타나고 있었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산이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었는데 여기에 이제 바닷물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바닷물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어디부터 물에 잠길까요? 네, 산의 낮은 부분이 물에 잠기겠죠? 그러면 산 꼭대기는 물에 잠길 수도 있고 잠기지 않을 수도 있죠. 지금 남해와 황해의 해안선에 나타나는 복잡한 지형은 예전에는 산이었었고요. 그리고 그 산 중에서 물에 잠기지 않은 봉우리 부분은 지금은 섬 혹은 이런 복잡한 해안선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나요? 예전에는 산이었던 곳이 이렇게 물이 차면서 꼭대기 부분만 이렇게 섬으로 살아남아서 지금은 섬이 되어서 나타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남해안의 어, 과 서해안의 해안 지형이 매우 복잡하고 섬이 많이 나오는 이유를 이젠 알겠죠? 그러면 이제 동해로 가봅시다. 태백산맥의 산봉우리를 선생님이 한번 그려볼게요. 태백산맥의 산은요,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됐을 거예요. 그러면 어, 이렇게 물이 들어차더라도 이 산의 옆쪽으로 물이 들어차게 되기 때문에 서해와 남해에 비해서 매우 단조로운 해안선을 가질 수밖에 없는 구조였던 것이죠. 이제 동해와 남해, 서해의 해안선이 서로 다르게 나타나는 이유를 이해할 수 있겠죠?
자, 여기다가 하나 덧붙여서 설명해 주겠습니다. 동해에는 왜 백사장이 나타나고 남해와 서해는 갯벌이 나타날까요? 동해는 해안선이 단조롭고 섬이 없기 때문에 파도가 강하게 밀려 들어와서 부딪힙니다. 그랬을 때 이제 땅에 있는 돌이나 이런 것들도 깎여 나가면서 아주 가는 모래가 되고요. 그리고 모래알갱이보다 더 가벼운 그런 입자들은 강한 물살에 파도에 휩쓸려서 다시 바다로 쓸려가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갯벌과 같은 그런 지형이 나타날 수는 없는 구조인 거죠. 그런 반면에 남해와 서해는요, 어, 보다시피 이렇게 복잡한 해안 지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파도가 강하게 밀려오다가 이런 어, 복잡한 지형에 부딪혀서 아주 약한 어, 물살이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곳은 어, 물의 깊이가 얕기 때문에 달의 영향으로 인한 조수간만의 차이가 아주 커서 물이 밀려 들어왔다가 그리고 밀려 들어오면서 가지고 온 아주 가는 흙 입자들을 내려놓고 난 다음에 다시 물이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런 현상이 수은이 십만 년 동안 오래 지속되면서 남해와 서해에는 백사장 대신에 갯벌이라는 지형이 형성되게 된 것이죠. 이제 왜 동해에 백사장이 많고 남해와 서해에 갯벌이 많은지 이해가 되죠? 자, 이상으로 동해, 남해, 서해에 나타나는 해안선이 왜 그렇게 생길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